존경하는 농촌진흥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촌진흥청장 이승돈입니다. 제가 청장으로 취임한 지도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현장의 여러 현안들을 살피고 농업인과 국민들의 소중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우리 청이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와 국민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더욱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동료 여러분의 헌신과 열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농업인과 국민이 더욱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중요한 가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청렴입니다. 일반적으로 청렴이라고 하면 공직자의 기본 덕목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대통령께서도 돈은 천사의 모습을 한 마귀라는 표현으로 공직자의 청렴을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단순히 부패하지 않는 것, 공무원 행동강령이나 관련 법규를 지키는 것을 넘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수행하는 자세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진정한 청렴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농업 현장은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농업인 고령화라는 근본적인 문제에 더해 기록적인 폭염과 예측 불가능한 집중호우, 그리고 새로운 병해충의 출현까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연구하고 개발하는 농업과학기술, 새롭게 육성하는 품종, 제안하는 정책 하나하나가 앞으로 대한민국 농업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튼튼한 근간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마치 깨끗한 토양에서 건강한 작물이 자라듯 우리 농촌진흥 가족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청렴의 가치를 함께 실천하여 청렴한 공직 문화를 더욱 굳건히 한다면 분명 더 큰 성과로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맞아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고향의 친지, 가족들을 만나 평안하고 풍성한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